롤붕이의 일 분 안에 알려주는 덱 공략.
오늘은 무슨 덱이야?
오늘의 공략은 학살자 샤코 reroll deck이야. 학살자 샤코 덱은 샤코가 잘 잡히고 바로 줄 수 있는 템이 있을 때 하기 좋아. reroll 깐부가 있으면 더 좋고, 추천 조우자로는 아이템을 이쁘게 뺄 수 있는 바이, 골드 증강을 얻을 수 있는 애니, 유물을 얻을 수 있는 제드가 좋아.
샤코는 유물 중에 자객의 발톱 그리고 망령 해적검이 좋아.
좋은 증강체로는 실버의 중심 잡기, 약자, 판도라의 대기서, 골드의 치명적인 조정, 영웅 꾸러미, 오늘은 아니야, 프리즘의 연속 타격, 요지부동, 찬란한 제조전기 등이 좋아. 삼신기로는 샤코와 제드는 동일하게 인피, 정손, 밤끝을 주는 게 좋고, 베인한테 구인수 등 공속템, 브라움에게 탱템을 처리하는 게 좋아. 이 덱은 사팔일호를 삼십이 원까지 쳐서 샤코를 최대한 모은 후 빠른 샤코 삼성으로 스택을 잘 쌓고 제드를 찾아 쌍캐리 체제를 갖추는 게 핵심이야. 샤코는 범죄 두목이 되면 세 칸 이내에 가장 체력이 적은 적에게 이동하는 스킬이 생기니까 상대 메인 탱커와 멀게 배치하고, 제드는 네 칸 내에 가장 멀리 떨어진 적에게 접근하는 스킬이 있어서 상대 딜러와 네 칸 차이나게 배치하는 게 좋아.
내가 평가를 하자면 is the good deck.
지금까지 학살자 샤코 reroll deck이었어. 다음에도 또 점수 올리기 좋은 꿀deck 알려줄게.